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하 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열왕기하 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돌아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하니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 앞에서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나아만이 받으라고 강권하되 그가 거절하니라. 나아만이 이르되 그러면 청하건대 노새 두 마리의 실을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사를 여호와 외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오직 한 가지 일이 있사오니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곧 내가 내 주인께서 림몬의 신당에 들어가 거기서 경배하며 그가 내 손을 의지하심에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히오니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힐 때에 여호와께서 이 일에 대하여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평안히 가라 하니라. 그가 엘리사를 떠나 조금 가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가 스스로 이르되 내 주인이 이 아람 사람 나아만에게 면하여 주고 그가 가지고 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지 아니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서 받으리라 하고. 아멘. 얼마 전에 이 저희 나라, 우리나라에 이 태풍 하나가 참 온 나라를 떠들썩하게 했었습니다. 이 불현듯 이 태풍 하나가 이렇게 발생하면 이렇게 막 이제 이리저리 움직이고 다니죠. 그러면서 이 태풍 때문에 순식간에 이 너무 더웠었는데 이 그 더위가 물러가기도 하고, 또 어느 때는 태풍 때문에 이 많은 사람들이 또 피해를 겪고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제가 그 태풍의 모습을 이렇게 보면서 이제 요즘에는 그 위성 사진이랑 영상이 잘 발달돼서 태풍의 모양이 너무 선명하게 잘 보이고 움직임도 잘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 그것을 보면서 아, 이 거대한 태풍을 이 움직이시고 친히 다스리시는 분이 정말 하나님이시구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정말 태풍 하나도 원하시는 곳에 또 원하시는 시간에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말 다스리고 계심이 보였습니다. 그것이 때로는 정말 아픔이고 또 슬픔이고 어려움일지라도 이 우리로서는 다 헤아릴 수 없는 그 하나님의 그 크신 뜻 가운데 이루어지는 정말 하나님의 섭리이고 또 하나님의 경영이심입니다.
이사야 십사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아멘. 오늘 성경에도 보면 이 하나님의 크고 정확하신 구원 계획 속에서 경영된 이 한 인생이 있습니다. 그가 바로 이 나아만입니다. 나아만 장군에 관한 이 성경 이야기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저는 얼마 전에도 유년부에서 이 나아만 장군에 관한 이야기를 설교를 했었는데요. 이 내용은 이제 다들 아시지만 이제 아람이라는 나라에 이 나아만이라는 위대한 장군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나아만 장군은 이 나병 환자였죠. 이 아람 나라 안에는 그의 병을 치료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근데 그때 마침 나아만 장군에서 나아만 장군의 집에는 이 이스라엘에서 이 잡아온 이 이스라엘 이 여자 종이 한 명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종으로부터 자기 나라 이스라엘에 있는 이 그 유명한 엘리사 선지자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고, 나아만은 엘리사 선지자에게 치료를 받기 위해서 이스라엘로 갑니다. 드디어 엘리사를 만난 나아만은 이 치료 방법을 듣게 되는데, 이 치료법은 다름 아닌 정확하게 일곱 번 요단강에 가서 그 몸을 이제 씻는 것입니다. 우여곡절 끝에 나아만 일곱 번 이 요단강에 몸에 물을 담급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드라마틱한 장면을 이 아이들에게 좀 실감나게 보여주기 위해서 이제 애니메이션을 준비해서 이제 보여줬습니다. 이 나아만이 이제 물속 그 요단강이죠. 요단강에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몸을 담글 때마다 이제 카운트가 이제 올라가고, 드디어 마지막 일곱 번 딱 몸을 담궜다가 나오면은 그 전까지는 이 나병으로 막 울그락불그락했던 나아만의 이 몸이 이 마치 백인 아이처럼 하얗고 깨끗한 피부로 이렇게 딱 올라오게 되죠. 그러면 그때 제가 이제 아이들에게 박수를 유도하게 되고 이제 이야기는 훈훈하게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 아이들은 이제 막 성경을 배우기 때문에, 그런 주일학교 어린이들이기 때문에 이제 아이들에게 그 신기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그 기적적인 그 치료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이제 그렇게 준비를 했었던 건데요. 그런데 사실 이 나아만 장군에 관한 성경 이야기에서 이 정점 클라이막스는 이 나아만 장군이 요단강에서 몸을 씻은, 씻은 후에 짠 하고 그의 병이 나은 대목이 아닙니다.
육신의 이 질병의 치료는 당연히 너무나도 중요하고 너무 간절하고 꼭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치료는 바로 우리 영혼의 치료이고, 또 치료받은 이후에 이제는 이 우리 내면, 우리의 전 인격이 변화받는 것이 더 중요한 부분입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성경 이 십오 절부터는 이 육신의 질병, 즉 나병이 극적으로 치료받았던 나아만이 그 이후에 그 나아만의 내면이 어떻게 변화됐는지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신약 성경에서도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단순히 어떤 한 명의 병자를 치료하신 그 부분만을 주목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치료받은 병자들이 그 이후에 어떻게 변화됐는지를 더 의미 있게 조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수님께서 하루는 이 똑같이 이제 나병 환자 열 명을 치료하셨는데 그 중에서 유일하게 다시 돌아와서 감사를 표한, 주님 앞에 엎드려 감사를 표한 한 명에 대해서 더 중점적으로 다루시는 거죠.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이 어떤 한 사람의 질병을, 질병을 치료해 주시는 목적이 치료받은 이후에 백 살까지 진짜 건강하고 튼튼하게 웰빙하라, 단순히 그것이 아니라 그 육신의 질병의 치료를 통해서 죄악으로 파괴된 우리의 영혼까지도 치료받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의 의지가 가득히 담겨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아만이 그러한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아는 대로 이 나아만 장군이 이 엘리사 선지자의 말대로 해서 결국 나병이 치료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아만 장군은 다시 엘리사에게로 돌아갑니다. 사실 나아만은 이 자기의 나병이 치료받은 이후에 그냥 치료받은 이후에 곧장 그대로 자기 나라 아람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애초에 나아만이 이 이스라엘에 온 이유와 목적도 그의 질병, 그의 나병이 치료받기 위해서이기 때문입니다. 목적을 달성했으니까 이제 다시 자기 고향 아람으로 돌아가서 행복하게 잘 살면 되는 거죠. 근데 나아만은 그렇지, 그러지 않았습니다. 신약 성경에서도 이 좀 전에 말씀드린 이 열 명의 치료받은 이 나병 환자 중에 한 명이 다시 예수님께 돌아와서 그 발 아래 엎드려서 감사를 표했던 것처럼 나아만도 자신을 도와준 이 엘리사 선지자에게 다시 돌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놀라운 점은 나아만이 엘리사한테 다시 돌아와서 했던 첫 마디입니다. 그것이 오늘 저희가 읽은 십오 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돌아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아멘.
이 엘리사는 처음 나아만이 엘리사에게 찾아왔을 때 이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일절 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아예 그냥 나아만을 대면하지도 않고 그의 사환을 통해서 그저 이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씻으시오, 딱 그 말만 했습니다. 그런데도 나아만이 치료받은 이후에 다시 엘리사 선지자에게로 돌아와서 했던 첫 마디가 이 다음과 같은 신앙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나아만이 말합니다. 나는 이제 알았습니다. 온 천하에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요. 이러한 고백은 강물에 씻었더니 이 나아만의 질병이 치료받은 것만큼이나 굉장히 놀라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나아만이 단순히 이 육신의 질병만 치료받은 것이 아니라 그의 온 심령 전체가 이제는 완전히 치료받고 이 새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말해주기 때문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했고 이제는 하나님을 알고 이제는 하나님을 믿게 된 것입니다. 제일 변화되기 힘든 것이 이 한 사람의 마음이라고 했는데, 일평생 이방 땅에서 이방인으로 살면서 이방신을 섬기면서 살았던 이 구원의, 구원받은 백성과는 거리가 멀었던 나아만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두드리시고 변화시켜 주신 것입니다. 하나를 가르쳐주면 열을 안다는 그런 말이 있는데요. 아마도 하나님께서 이 나아만을 보시고 딱 그 마음이셨을 것 같습니다. 나병을 치료받은 이후에 온 천하에 한 분뿐인 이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믿게 된 나아만은 거기서 멈추지 않고 이 더 신앙의 한 걸음을 내딛게 됩니다. 십칠 절 말씀이 그 부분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아만이 이르되 그러면 청하건대 노새 두 마리의 실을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사를 여호와 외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나아만이 먼저는 흙을 달라고 요청을 하는데요. 이제 자기 고향으로 흙을 가져가려고 하는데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지만, 하지만 그보다 더 정확하게 알 수 있는 한 가지 사실은 이제는 나아만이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않겠다고 고백하고 결단했다는 것입니다. 나아만이 만일, 만일 이렇게 고백했다면, 나아만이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까지 내 고향 아람에서 섬겼던 이 림몬과 같은 이방신에 이제는 하나를 더 추가해서 이스라엘의 신은, 신인 하나님도 같이 섬기겠습니다. 만일 이렇게 고백했다면 저는 오늘 나아만의 신앙을 두고 이 설교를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그 자체가 불신앙이기 때문입니다. 이 신도 섬기고 또 저 신도 섬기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조금 모자란 신앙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 자체가 불신앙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신자들 중에는 신자들 중에는 대놓고 대놓고 하나님도 섬기고 뭐 예를 들어서 부처도 섬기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은밀하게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는 사람들은 많이 있습니다. 은밀하게 하나님과 욕망을 겸하고 하나님과 쾌락을 겸하고 또 하나님과 나의 안락한 삶을 겸하여 그렇게 하나님과 나 자신을 겸하여 섬기는 것은 이것은 분명히 죄이고 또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말씀하시기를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신약 성경에서 당신의 제자들을 부르시는데 부르시면서 나를 따라 나서라고 하실 때 꼭 한 가지 같이 수반되는 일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을 부를 때 제자들은 꼭 버리고 주님을 따라가야 됩니다. 그것이 뭐 배이든 그것이 자기 가족이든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버리고 따라가야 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에 나를 지탱해줬던 나의 그 근간을 이루고 있던 힘을 버려야 되고 그것이 돈이든 사람이든 아니면 높은 지위든 간에 어설프게 양다리를 걸친 채로 주님을 따라 제자의 길을 갈 수 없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이것이 성경의 분명한 가르침입니다. 나아만이 고백한 것이 바로 그것이고 또 나아만의 신앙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를 가르쳐주면 열을 아는 이 나아만의 신앙의 위대한 걸음은 멈추지 않고 또 계속됩니다. 나아만에게는 이 한 가지 곤란한, 곤란하고 난처한 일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뭐냐면 이제 고향으로 다시 돌아갈 텐데 이 자기 고향 아람에서 나아만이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 아람 나라 왕이 그가 섬기는 림몬, 림몬 신당에 들어갈 때 옆에서 나아만이 왕을 이렇게 부축해 줘야 되는데 그때 어쩔 수 없이 나아만도 허리를 숙여야 됐고 어쩔 수 없이 절을 하는 그런 경배의 모양을 나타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나아만이 바로 이 일에 대해서 이 정직하게 엘리사 선지자에게 먼저 고백하고 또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기를 또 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 욕심 같아서는 아예 이참에 나아만이 이 아람 왕을 섬기는 일이건 아니면 또 림몬 신당에 출입하는 일이건 그냥 이런 것도 다 버리고 한치의 빈틈도, 빈틈도 없이 완전하게 신앙생활을 했으면 더욱 좋겠지만, 그래도 오히려 은밀하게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기면서 이 외식하는 수많은 사람들보다는 나아만의 모습이 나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비록 몸은 불가피하게 림몬 신당의 그 헛된 우상에 절을 하고 있지만 그 나아만의 그 중심의 마음이 향하는 곳은 하나님께였기 때문입니다. 고향에 돌아가면 나아만이 하나님을 섬기는지 또다시 림몬을 섬기는지 누가 알겠습니까? 하지만 나아만은 엘리사 선지자 앞에서 숨김없이 정직했습니다. 아니, 이제는 엘리사 선지자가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는 내가 그 어느 것도 숨길 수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게 된 것입니다. 어떤 이는 은밀하게 은밀하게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깁니다. 또 누군가는 정직하게 하나님만을 섬깁니다. 나아만은 비록 몸은 림몬신을 향하여 허리를 굽히지만 그 마음의 중심은 하나님을 향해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저와 성도님들은 이 몸은, 몸은 하나님을 향하고 몸은 교회를 향하고 있지만 마음의 중심까지도 역시 하나님을 향해 있는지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아만은 여러모로 참 큰 은혜를 입었습니다. 먼저 육신의 질병, 이 나병 때문에 오랜 시간을 고통 속에서 신음하며 불행한 삶을 살았지만 이제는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다른 신이 없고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만 살고 하나님만을 섬기기를 원하면서 또 이제는 그 하나님 앞에서는 자신의 그 어떤 것도 숨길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러한 영혼의 치료, 영적인 새 생명을 얻는 치료를 받았습니다. 누구든 나아만처럼 이 육신의 질병이 걸리는 것은 분명히 굉장히 불행한 일입니다. 더욱이 그 질병이 치료할 수 없는 불치의 병이라면 그 슬픔과 고통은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정말 더 불행한 사람은 불치의 병이 걸린 사람이 아니라 병에 걸렸으나 그것이 병인 줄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아예 치료조차 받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바로 오늘 본문에서 엘리사 선지자의 사환이었던 게하시가 그랬습니다.
앞서 나아만 장군이 치료를 받게 되고 그것이 너무 감사해서 그 감사의 의미로 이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가서 이 예물을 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엘리사 선지자가 고사하죠. 사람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그리고 감사를 돌리려는 이유에서 고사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선의를 이 게하시가 다 망칩니다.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는 이 나아만 장군을 쪼르륵 쫓아가서 거짓말을 하면서 아까 주려고 했던 예물 다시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게하시가 이 대목에서 어떠한 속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적나라하게 그 게하시의 속마음을 기록했습니다. 그것이 이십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가 스스로 이르되 내 주인, 내 주인이 이 아람 사람 나아만에게 면하여 주고 그가 가지고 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지 아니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서 받으리라 하고. 참 소름 돋는 것은 이렇게 탐욕을 부리면서도 하나님의 이름을 두고 맹세했다는 것입니다. 같은 하나님을 알고 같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지만 한 사람은 주를 위하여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 맹세를 합니다. 결국 게하시에, 게하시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이름은 그저 장식일 뿐이고 수단일 뿐이고 도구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게하시 그를 진짜로 움직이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고 자신의 욕망이었던 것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갖다 쓰는 것이죠. 지난번 새벽 설교 시간에 담임 목사님께서 한번 자세히 설명해 주셨는데요. 이러한 모습은 이 육체의 나병이 걸린 것은 나아만이었지만 진짜 나병, 더 심각한 마음과 이 영혼의 나병에 걸린 것은 바로 게하시였던 것입니다. 오늘 이 저와 성도님들에게는 이 어떠한 질병이 있으십니까? 단순히 그것이 육신의 질병인가요? 아니면 뿌리 깊은 마음과 우리 영혼의 질병인가요? 게하시의 삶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이름이 과연 어떠한 의미인지를 정직하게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이 교회는 어떠한 곳이고 또 우리에게 있어서 교회를 섬기고 이 예배 한 번을 드린다는 것이 어떠한 의미인지를 정직하게 비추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서 그 말씀의 거울 앞에 비춰진 밝히 드러난 우리의 몸과 마음의 여러 가지 문제 앞에서 하나님께 그것을 치료받기 위해서 정말 몸부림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그 문제 뒤에 계신 하나님을 발견하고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아만이 나병을 치료받고 그 육신의 질병이 치료받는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뒤에 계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발견하고 경험하고 마침내는 변화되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도 그와 같은 은혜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계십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이 나아만이라는 한 사람이 변화되어가는 일련의 과정을 보면서 이 과정들이 저와 성도님들의 모습과 참 닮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아만은 이방인이었습니다. 평생을 하나님 없이 하나님을 모른 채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런 나아만이 자신의 의지와는 조금도 상관없이 이 불치의 병에 걸려 죽어가는 중에 우연히 자기 집에 있던 그 여종으로부터 엘리사 선지자에 대한 이야기를 탁 듣게 됩니다. 들은 내용은 무엇이었죠? 나아만, 당신 죽지 않고 살 수 있습니다. 죽어가는 사람에게 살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그 소식은 그것만큼 기쁜 소식은 없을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복음입니다. 이방인이며 죽을 병에 걸린 이 시한부 인생에서 시한부 인생에게 복음이 들려졌고 극적으로 치료받았고 그리고 마침내 영혼까지 치료받으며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누구입니까? 바로 오늘 저와 성도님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발휘, 하나님의 자녀들이 누리고 있는 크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생명의 복음입니다. 우리 인생을 정말 태풍처럼 이리저리 움직이시고 다스리시고 경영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때로는 모진 비바람을 쏟아내며 거친 풍랑을 눈물로 지나게 하시고 또 때로는 잔잔하고 고요한 오솔길을 평안하게 걷는 것처럼 지나가게 하십니다. 어디에서 생겨서 어디로 사라질지 모르는 태풍처럼 우리네 인생을 이리저리 움직이시고 뒤흔드시며 하루하루를 그렇게 살아가게 하십니다. 이처럼 인생의 많은 시간을 두려움과 답답함 속에서 지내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시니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마침내 선으로 이루신다는 그 약속입니다.
치료자 되시는 주님, 육신의 병은 물론이고 깊고 깊은 우리 마음과 영혼의 질병, 사망 권세 아래 가득한 그 질병일지라도 십자가에서 떨어지는 우리 주님의 그 보혈이 능히 우리를 치료하시고 깨끗게 하실 줄 믿습니다. 또 살게 하시는 줄 굳게 믿습니다. 우리의 이 심각한 질병을 더 이상 숨기지 아니하고 치료자, 치료자 되시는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오늘 다시 한번 고침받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그 간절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죽어가는 우리에게 생명의 기쁜 소식, 그 복음을 들려주시고 우리의 병을 치료하시고 우리 영혼의 병을 치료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생명을 얻게 하신 주님의 크신 은혜를 우리가 감사하며 기억합니다. 십자가 그 떨어지는 보혈 아래 무릎 꿇어 오직 주만 경배하며 주만 위하여, 주를 위하여 주님 안에서만 살아가는 여기에 모인 우리 모두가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